안 보여. 피디님 오랜만이다. 아이고! <laughs> 저기 설치해줬는데 왜 굳이.
이렇게 한 분이 뛰어 올라오시면 다른 분들 어떻게 하시라고. 네. 편하신 대로 앉아주십시오. 예, 오늘 파바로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마지막에는 여러분 좌석표 가지고 세 분이 한 분씩 뽑아서 파바로티 OST 앨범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예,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오. CD는 챙겨왔는데 <laughs> 막 이래.
예, 일단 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피할 수 없는 질문일 것 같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성악가가 누구인지 세 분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저희가 오늘 파바로티라는 영화를 함께 보고 <laughs> 이 자리를 갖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 한 분씩 가장 좋아하는 성악가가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테너였으니까 테너들 두 분이 테너시니까 테너들 먼저 얘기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네.
김현수 씨. 네.
아유, 저 루치아노 파바로티 제일 좋아하죠. 네. 당연히 한데 저 사실 호세 카레라스. <laughs> 그 전에 루치아노 파바로티 그 비토리아 그리골로 이분을 제가 정말 최근에 굉장히 좋아하는 테너였거든요. 모든 아리아를 약간 팝스럽게 굉장히 되게 flexible하게 잘 부르는. 그래서 전 다 좋아합니다. 네.
네.
약간 짬짜면 같은 대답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여러 명을 말씀하지 마시고 한 분을 지명해 주시면.
네.
예, 저희 아마 준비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왜냐면 필리비가 너무
지금 세 분께서 관객분들과 경쟁하시면서
우리도 표 있는데.
제가 하나 있는데.
네.
예, CD를 두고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바리톤인데요. 바리톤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테너인 플라시도 도밍고를 좋아합니다.
어.
네, 그분한테 많이 영향을 많이 받았고, 네, 그분의 음악을 많이 담고 싶어서, 네, 그분을 좋아합니다.
아마 영화 보시면서 파바로티에 대해서 새로 알게 된 일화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동안 음악으로 아무래도 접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 영화에 굉장히 재미있는 점은 그 사생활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처음에 어떻게 데뷔를 했는지부터 거의 평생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영화 보시면서 새롭게 알게 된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이번에는 김주택님부터.
아, 예. 저는 사실 이탈리아에서 유학을 했고, 그리고 지금도 이탈리아의 밀라노에서 살고 있는데, 영상에서 보신 그 모데나 극장이라든가 아니면 로마의 카라칼라 그 욕장이었지만 지금은 그 극장으로 사용했던 곳에서 연주를 했었어요. 공연을 저도 이미 했는데 그 외에 그런 이탈리아의 그런 극장들에서 노래를 파바로티가 그렇게 했고 모데나에서 그 밴드를 팝 밴드를 이렇게 불러서 노래했다는 그런 것들이 좀 새롭게 다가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는 알고 있었는데 이런 디테일한 점까지 알게 돼서 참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필립님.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리저리 뭐 루머도 있고 저희가 뭐 유학한 선배님들이나 뭐 많은 선생님으로부터 얘기 들었던 것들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었던, 정확한 내용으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일단 너무너무 좋았고, 테너로서 보면서 역시 그런 말이 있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짓고 테너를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그걸 보면서 되게 이해도 가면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있고, 네, 저도 이해가 갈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것, 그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필립 씨 보면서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저도 그렇죠.
예.
세 분 정말 사이가 좋으신가 봐요. <laughs> 네.
저는 파바로티 선생님이 되게 굉장히 유쾌하신 분이란 걸 알고 있었는데 그 영상을 통해 많이 알 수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착하고 순수한 걸 이 영화를 보면서 느꼈고 저와 약간 비슷하지 않나 그래서 공감하면서 봤고, 농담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 뭔가를 하기 위해 우리 아까 보노보노 선생님 찾아갔을 때 그 추진력, 이렇게 앞만 보고 달려가시는 분인지 몰랐어요. 그 노래만 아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그런 추진력 또한 너무 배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유투의 보노보노 선생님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laughs> 영화 속에 등장하고 계시죠.
그러니까요. 계속 욕을 하시는데 자막은 욕이 안 나오고.
이 영화를 보면 원래 아버지가 테너였다고 하죠. 그리고 아버지 때문에 음악을 하기는 했는데 처음에는 아버지는 초등학교 교사하고 있으니까 공부 좀 더 해서 교수를 해라 라고 하셨고, 근데 이제 어머니는 거기서 너의 노래에는 좀 특별한 게 있으니까 노래를 해라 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거기서 파바로티도 농담을 하지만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내가 아들이니까 좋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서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한단 말이죠. 세 분께서는 지금까지 음악을 쭉 하시면서 아, 그때 그 결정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순간이 언제인지 여쭤보고 싶고요.
음.
이번에는 정필립님부터. 네.
어.
네, 저는 반대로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많이 믿어주셨어요. 그래서 아, 뭐 저는 초등학교 때 뭐 몸도 이래서 투포환 뭐 <laughs> 도대 나갈 정도로 잘했었는데 그때 일단 노래를 할지 결정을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하다가 나중에는 어느 순간에 벽에 부딪히게 되고 노래를 포기하게 됐을 때 팬텀싱어라는 곳을 나가라고 했던 게 저희 아버지였고 마지막 너가 기회만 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텐데라고 항상 말씀해 주셨던 게 저희 아버지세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좀 많이 와닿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노래도 그렇고 많은 이제 어떤 흔히 얘기하는 예체능이라고 부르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에 하고 싶다는 자녀와 그걸 또 꺾고자 하는 부모님 사이에서 갈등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믿고 밀어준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예, 다른 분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께서 또 노래를 성악을 전공하셔서 가지고 어려서부터 저를 믿어주셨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그때는 성악 전공을 안 하고 있을 때지만 바이올린을 전공을 하고 그래서 음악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뭐 소풍을 간다던가 수학여행 가면 버스에서 그때 당시에 노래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노래를 하면 <laughs> 버스 기사 아저씨가 노래 잘한다, 무슨 가수가 탔는 줄 알았다, 이런 말을 할 때 저는 확신했어요.
음. 음. 음.
아, 내가 노래를 해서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수가 있구나. 내가 그게 재능이구나.
음.
악기를 하고 뭐 이런 것으로 음악을 하는 것보다도 노래를 해서 그거를 기쁘게 남을 타인을 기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을 그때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장녹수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가는 세월 바람 타고 이런 노래가 있어요.
<laughs> 장난스. 오! 오!
그런 노래를 해서 네.
저는 칠갑산이요.
버스 기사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아, 칠갑산. 너도 트로트구나.
칠갑산 사나.
응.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그 남들한테 행복을 줄 수 있구나 노래로.
오.
네, 그때 좀 영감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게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굉장히 위대하고 존경하는 분들이 한마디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냥 정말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마디 건넨 게 해주는 사람은 야, 너 노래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한마디 하고 잊어버릴 수 있지만 듣는 사람들은 평생 기억하거든요. 그런 말의 힘이 어떤 것인가를 실감해주게 하는 에피소드였는데, 예, 이번에는 칠갑산.
네.
네, 지금
사실 주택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면서 굉장히 신동이었어요. 굉장히 유명했고 그때 주택이가 지금까지 있는 거고. 네.
고마워.
이게 사실이니까 뭐 이렇게 띄워주거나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목소리가 굉장히 예뻤어요. 그래서 그때 뭐 고음도 굉장히 그냥 잘, 왜냐면 항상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여자 키가 저한테 맞았었어요. 이런 목소리가 아니고 전화 받으면 다 여자인 줄 알았고. 그런데 이제 처음에 성악을 어머니는 남자가 무슨 음악이야. 아버지는 사실 음악을 하셨던 분이에요. 밴드 음악을. 그래서 얘가 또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얘가 또 나의 피를 좀 그 불타는 피를 물려받았구나.
음.
그래서 아버지께서 처음에 적극적으로 밀어주셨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학원 입시 학원에 딱 들어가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넘어갈 때 배우는데, 아니 선생님이 관두시면서 얘는 재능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한테. 그래서 괜히 그 먼 데를 걸어가지고 열심히 사는데 괜히 집에 와서 아버지한테 종아리 후드려 맞고, 너는 남자가 한다고 했으면은 잘해야지.
음.
난 열심히 했는데. 그때 제가 상처를 딱 받고 이제 아버지께서 그럼 클라리넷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니? 그래서 이제 낙원 상가를 손잡고 나갔던 거예요. 근데 저한테 마음에 딱 드는 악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지내다가 아버지께서 이제 한양대학교, 이제 제가 5호선 둔촌역에 살았어요. 근데 5호선 타고 가면 왕십리역 한양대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시는 분이 없으니까 그냥 지하철 타고 가셔가지고 음대 들어가서 그 3, 4학년 학생 붙잡고 저기 선생님 우리 아들 성악 좀 배우게 하고 싶은데 레슨비가 얼마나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셨던 아버지의 열정이 제가 그 음악 선생님께서도 이제 소개해 주셔서 뭐 잘 배웠고, 어쨌든 이 얘기인 즉슨 저희 아버지의 열정이 이렇게 저를 만들었다기보다 계속 열심히 하게끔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또 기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실망시키려고 한 적이 없어요, 저는. 내가 그때 왜 종아리를 후드려 맞았는지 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세 분께서 굉장히 스스로에 대한 굉장한 자신감에 가득 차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영화 속에 나오는 안젤라 게오르규라고 하는 소프라노가 얘기하는 대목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파바로티의 음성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좋은 이제 칭찬을 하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보면 지상의 낙원을 연상시킨다라는 표현을 한단 말이죠. 아마 세 분도 그렇게 기억에 오랫동안 남는 나의 목소리에 대해서, 내 노래에 대해서 칭찬을 받은 기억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내 목소리에 대한 칭찬은 어떤 것이었나? 이번에는 김현수님부터 듣겠습니다.
저는 이제 보통 노래하다 보면은 저희 교수님께서도 항상 너한테 특별한 게 있어 뭐 하고 특별한 게 있다고 했는데, 그때 어렸을 때는 그 특별한 게 뭔지 모르잖아요. 무조건 소리 공부하고 누구보다 소리가 커야 되고 콩쿠르에 입상해야만 하고. 하지만 그 주위에서의 그런 응원 때문에 저만의 특별한 게 뭘까 항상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씩 알기 시작한 거예요. 무조건 뭐 이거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하죠. 뭐 그때 방송 당시에 바다 SES 바다 누님께서 뭐 하늘에 살랑이는 커튼 보이스 같은 그런 게 있다 해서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털난 사람이 그런 소리가 나나. 그때 제 털이 또 필립이랑 비슷했거든요. 그 말이 참 기억에 남네요, 저는. 네.
지금 이 말을 듣고 남는 건 털난 사람 대목이 가장 기억에 남고 있는데요. 예, 정필립님께서는.
네, 제가 생각하는 노래라는 거는 목소리의 전달이기도 하지만 마음을 전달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움직이는 건 세상을 움직이기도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노래를 할 때 마음을 움직인다, 마음을 만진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가 가장 행복하고 노래하고 있다라는, 내가 제대로 노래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때입니다. 네.
멋있다.
저도 앞으로 이런 컨셉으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자, 이번 얘기가 끝나고 박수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부담되네요. 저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몇 번 있었어요. 이탈리아에서 정확히 기억하는데 라벤나라는 그 도시에서 루치아 디 람메르모라는 람메르모의 루치아라는 오페라를 하고 대기실 분장 주고 대기실 밖으로 나오는데 진짜 백발이신 할머니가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팜플렛 들고. 그래서 저한테 너 coreano냐고, 한국 사람이냐고. 그렇다고. 그래서 저한테 너무 잘하고 bravo bravissimo라고 하고 저한테 그런 말 하더라고요. 너 눈 감고 들으면 한국 사람 같지 않고 이탈리아 사람 같았다고. 그리고 자기가 옛날에 피에로 카푸칠리라는 그 바리톤을 생전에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저의 진짜 히어로 같은 분이시거든요. 바리톤들의 정말 멘토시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안타깝게. 그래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참 너무 좋았고, 그리고 2012년에 베르디 국제 콩쿨 성악 콩쿠르에 나가서 2등을 차지했는데 그때 심사위원이셨던 분이 레오누찌, 지금 현재 살아계시고 바리톤 중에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신데 그분이 심사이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아, lui canta come un dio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뭐냐면 이제 신처럼 노래한다 라는 말인데 의역이 뭐냐면 저 사람은 정말, 쟤는 정말 완벽히 노래한다. 신처럼 완벽하다. 이런 말 들었을 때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박수.
저도 기억나는 거 하나 있어요. 제가 옛날에 방송 전에 행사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2대 이제 몇 학번이지? 6몇 학번 이제 행사를 갔는데 딱 노래 이제 I give you love, I have me to be I would find 막 이렇게 해서 그 한 200석 되는 홀에서 노래를 했어요. 하고 딱 나오는데 이제 백발의 할머니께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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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더니
누가 있냐라고 하면 저는 김주택 형을 항상 말하고 있어요. 누가 있냐라고 했을 때 정확히 김주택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클래식에 뼈를 묻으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팬텀 싱어라는 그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를 방송을 통해서 처음 접했고 그런 장르뿐만 아니라 뮤지컬이라든가 뭐 다른 가요, 팝 이런 것들을 즐겨 듣긴 했지만 그런 분들과 함께 노래를 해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이 방송을 통해서 얻었던 그런 정말 새로운 감정들이 많이 생겼고, 그래서 처음에는 크로스오버나 뮤지컬 같은 거를 조금 뭐라 해야 되죠? 무시까지는 아니지만 저거는 성악적으로만 봤을 때, 성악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다른 건데 저렇게 좀 더 발성적으로 좀 더 하면 안 될까 이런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우리 둘을 칭찬하는 시간이거든.
그랬는데 <laughs> 이제 시작할 거야. <laughs> 걱정 마, 현수야. 잘 말해줄게. 근데 저도 이탈리아에서 시즌 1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현수랑 뭐 어릴 때부터 알았지만은 그 어릴 때부터 20살 초반, 뭐 22살, 1살 이때 만나고 거의 한 7, 8년 동안 안 보고 있었을 그 뭐 서로 이제 그렇게 소름 끼칠 정도로 친한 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가끔 이렇게 연락하고 한국 오면 만나고 이런 그 사이였는데 방송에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현수를 딱 보면서 왜 사람들이, 왜 팬들이 현수의 노래를 좋아하고 왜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좀 알겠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든 게, 현수는 너무 음악을 잘 타요. 그 슬픈 음악이면 슬픈 음악, 그 기쁜 음악이면 기쁜 음악, 참 애절한 음악이면 애절한 음악, 목소리에 다 묻어나와요. 그게 참 저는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을 정말 잘 해내는 애가, 죄송합니다. 잘 해내는 테너분이 김현수 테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네. <laughs> 그리고 우리 필리비를 보면 항상 연락도 없이 사라지고 맨날 <laughs> 그때그때마다 양말도 뭐 이런 것들을 또 잊어먹고 와서 또 사주기도 하는데, 노래할 때만큼은 정말 제가 왜? 노래할 때만큼은 제가 정말 인정하는 테너입니다. 그 파워풀한 그 고음 들으셨죠? 여러분 다 아시죠? 그때는 옆에서 노래할 때도 전율이 어우 저한테도 와요. 그 다음에 필리비의 소절 다음에 제가 나오죠?
음,
그럼 저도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노래합니다.
음,
마음으로. 그 정도로 이 노래에 호소력이 있고 아까 현수 씨가 말한 것처럼 파바로티 영화에서 나왔는데 파바로티 음색이 왜 좋은가?
음.
왜 어느 누구도 싫어할 수 없는가라고 말했을 때 만들어내는, 비토리오 그리골로가 얘기했어요. 만들어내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테너 목소리를 타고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쵸.
바로 정필립이 그렇습니다.
그쵸. 어? 부끄러워. 귀여워.
네, 지금 이런 이야기를 밤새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근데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슬슬 정리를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마지막 질문 드릴 것은 아무래도 제일 궁금한 것은 세 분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시는지거든요. 네, 김주택님부터.
저는 뭐 항상 똑같이 항상 같은 삶을 살 거고 그렇다고 계속 쳇바퀴 굴러가듯이 살지는 않고요. 같은 방향을 선호하면서 열심히 앞을 향해서 나갈 테고 이탈리아와 유럽과 또 올해 영국에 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영국에서 이제 투어로 오페라도 진행되고 그리고 한국에서 와서 또 우리 미라클라스가 아니고 네, 오타가 좀 나왔어요. 네, 미라클라스 네, 저희 팀 활동도 열심히 할 것이고 네, 열심히 노래하는 네, 성악가 바리톤 김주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번 년에 가장 큰 목표를 세웠죠. 일단 다이어트라는 목표를 세웠고, 그걸 이뤄내야 되고, 미라클라스의 한 변화가 한번 있을 겁니다. 예, 그 변화가 이번 해를 한번 판도를 바꾸는 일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어떤 변화? 나 저도 궁금한데.
그거 나중 회사에서 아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뭐지?
어쨌든 이번에는 많은 변화들로 인해서 새로운 정필립이 한번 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뭔가 있을 것 같아.
저는 뭐 여기 있는 친구들 다 그렇겠지만 그냥 지금 굉장히 감사해요. 오늘 모든 게 정말 모든 무대가 모든 순간이 정말 감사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께 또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는 게 또 제 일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내년도 그냥 지금 이대로만 더 욕심 안 내고 이렇게 노래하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조금 더 욕심 낸다면 뭐 뮤지컬 작품도 한번 해보고 싶고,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연극이고 뭐 다 조금씩 이게 다 해봤는데 이상하게 뮤지컬은 인연이 안 닿는. 그래서 인연이 닿았어요. 닿는데 어쨌든 조금 욕심 낸다면 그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고, 지금 이대로만 노래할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분께
아, 예, 추천.
파바로티 CD 받으실 분들 추첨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좌석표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가로축에 있는 것과 알파벳 같이 읽어주시면 되고요. 한 분씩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오늘 1월 3일이니까요.
음,
제 이름이 J로 시작하니까 J의 1월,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2의.
J의 아니.
제2의 김주태.
<laughs> 너무 빡 떨어지셨어.
와, 갑자기 쑥 들어오네. 와, 재밌네.
어,
네, J의 3번 열로 하겠습니다. 네.
제2사.
제3번 계신가요?
없으신가요? 아, 네, 그러면 네, 4번이시죠? 네, J의 4번 하겠습니다.
네.
네,
오,
제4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K열의 8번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 갑자기 영수증을 보여주면서 자기 K열의 8번이라고. 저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스톱 해주세요.
아, 진짜. 스톱!
스톱, 그럼 셋에 스톱 같이 해주세요. 아니, 너 말고 저기 관객분들께서, 관객분들과 대화하자니까.
응.
자,
하나, 둘, 셋.
다 나오셨어요. 셋에 멈추는, 스톱에 멈추는 거예요. G의 20.
어.
지혜 20번 계신가요?
자, 다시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맞춰주세요. 셋에 멈출게요.
하나, 둘, 셋.
F의 18.
F18.
오!
예,
오,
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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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K의 8.
끝까지.
저는 이렇게 찍을게요. 네.
<laughs>
F28 또 찍었어. 맞아요? 오, 진짜네. 오, 진짜로.
오.
뭐고? 아. 5에 6번요.
5에 6번.
요, 저, 저리신 것 같은데. 아닌가?
네, 5에 6번 계신가요?
뭔데? 아, 저 끝인데. 아, 없어요.
옹성입니다. 네.
미안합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예.
앞쪽, 앞쪽. 앞쪽.
여기가 앞쪽이에요. 아, 그럼 여기
CD 좀 더 주세요.
A에 10이요.
A에 10. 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지금 번호 불리신 분들은 끝나고 앞쪽으로 나오시면 아마 관계자분들이 CD 주실 것 같고요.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영화 파바로티, 그 다음에 세 분 성악가님들 앞으로 활동 응원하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수고해주신 이다혜 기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아. 와.